안녕하세요, 집마입니다. 이번 달을 한마디로 축약하자면 폭풍전야. 말 그대로 주목할 만한 기대작이 없어서 좀 한가한 느낌이 드는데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게임 소개를 거를 순 없겠죠. 기대작이 없어도 소소한 게임을 좋아하는 분들도 있으니까요. 자, 그럼 인사는 이쯤 하고 바로 달려보겠습니다. 채널 고정 right now. 이월 출시작 중 가장 기대하는 작품 좀비 아미 포 데드 워. 이 게임은 고자 만들기로 명성을 떨친 스나이퍼 엘리트의 개발사 리벨리온의 작품이자 이천십오 년 트릴로지 출시 후 무려 오 년 만에 등장한 신작인데요. 전작의 경우에는 스나이퍼 엘리트 시스템을 기반으로 좀비가 된 나치의 일당과의 전투를 그렸다면 신작인 사 편 역시 모든 면에서 비슷하지만 여러 부분에서 공들인 흔적이 엿보입니다. 일단 가장 큰 차이점은 무기 개조인데 전작에선 그냥 무기만 교체할 수 있었다면 이번에는 무기 개조 시스템이 추가되어 자신의 입맛에 맞춘 세팅이 가능해졌으며 계급도 있어 계급이 올라갈 때마다 다양한 특전을 해금하여 캐릭터를 강화하는 시스템도 추가됐습니다. 그리고 기존 발차기보다 화끈한 근접 기술도 눈여겨볼 만한데 위기시 적을 단번에 죽이는 반격 형태의 기술은 물론 적들을 한 번에 때려잡는 일종의 필살기 같은 기술까지 오랜만에 나온 후속작답게 새로운 요소들로 무장되어 있습니다. 한편 전투 시 전략적인 싸움도 가능하게 다양한 함정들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삼 편에서도 적을 유인 후 폭발하는 마네킹이 있었지만 사 편에선 마네킹은 물론 전기 트랩, 회전 칼날 등 다양한 함정들이 준비되어 있어 상황에 따라 잘만 활용하면 좀 더 전략적인 플레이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호드 모드도 추가가 되어 좀비를 좋아하고 친구들과 함께 신나게 떠들며 플레이할 만한 좀비 게임을 찾는다면 딱 안성맞춤인 작품이죠. 참고로 지금까지 이 시리즈가 받은 평가를 보면 명작으로 나올 가능성은 희박하지만 좀비 게임으로서의 재미는 어느 정도 확실한 편이니 이러한 스타일을 좋아한다면 기대해도 좋을 것 같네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 구입할까 해도 매번 망설이다 포기하는 대전 게임. 이번에 소개할 작품은 사이게임즈가 만든 그랑블루 판타지를 베이스로 만든 대전 게임 그랑블루 판타지 버서스인데요. 대전 게임이란 특징 때문에 아마 기대하는 이가 많지 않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진입장벽을 낮춘 시스템과 여타 게임보다 느린 대전 템포, 콤보 위주의 싸움보단 수싸움을 기반으로 한 방향성 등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대전 게임에 서툰 사람들을 위한 작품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런 요소가 있다 해도 대전 게임은 대전 게임, 이것만 가지고선 진입이 쉬울 것 같다는 건 너무 이른 생각이고, 이 게임에서 제가 주목하는 건 사람들과의 대전보다 혼자서도 즐길 수 있는 RPG 모드 때문인데요. RPG 모드는 스토리를 감상하며 준비된 퀘스트를 클리어하는 식의 단순한 형태로 흘러가지만 그 안에는 캐릭터의 성장과 장비를 강화하는 육성 요소도 있어 전투 방식만 versus에 특화되었을 뿐 전형적인 알피지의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뭐 현재로선 그 깊이가 어느 정도일지 알 수 없으며 실제 뚜껑을 열어보면 그냥 거칠에 불과할 수도 있지만 만약 기본 대전 못지않게 공을 들였다면 대전 게임에 익숙치 않은 사람들에겐 꽤 괜찮은 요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적어도 RPG 모드가 입문자를 위한 발판이 되어줄 수 있다면 마치 재밌는 튜토리얼을 즐기듯 자연스럽게 캐릭터 조작과 기술에 익숙해질 수 있는 계기 정도는 마련해줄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이왕 산 거 다짜고짜 멀티부터 해서 털리기보단 RPG 모드에서 재밌게 연습한 다음 도전하면 혹시 하나요? 똥손이 일반손으로 승격될지도요.
あれはまさかジョーカー？変われたと思ってもどこまでも過去が私を追ってくる。
殺人などありえない。
世界最大規模の格闘ゲームの祭典エボにせんじゅうきゅうのメインタイトルにも選ばれた人気対戦格闘ゲームのシリーズ最新作。
ヒーローランキングなんて関係ない。俺は俺にできることをやるんだ。
이스 시리즈처럼 중소개발사들의 게임을 보면 종종 그래픽이 구리다, 발전이 없다 등등 보이는 것만으로 판단해 게임을 폄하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스란 게임을 한 번도 안 해봤다면 이런 말이 그럴듯해 보이지만 그런 허울을 벗고 바라본다면 게임으로서 절대 모자라지 않은 작품이 바로 이스 시리즈입니다. 이스나인은 일본에서 이미 선행 발매되었으며 전작과의 비교를 떠나 작품 자체만 놓고 보면 상당히 잘 나왔다는 평가가 지배적인데요. 이러한 평가 중 우선 가장 눈에 띄는 것이 있다면 바로 이스 시리즈 최초로 도입한 semi open world입니다. 말이 오픈 월드이지 기술력의 한계로 모자란 구석이 더 많지만 팬들 사이에선 새로운 시도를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 나름 선방했다는 평가가 많네요. 두 번째는 훨씬 더 강화된 액션입니다. 전작과 비교해 타격감이 더 나아졌다는 평이 많으며 이능 액션인 크림슨 라인을 이용하면 더 스피디한 전투가 가능해져 짜릿한 손맛을 느낄 수 있고, 보스전 또한 역대 시리즈 중 손에 꼽을 정도로 구성이 뛰어나서 싸울 맛이 난다고 합니다. 마지막 스토리는 이스 에잇과 비교하면 아쉽다는 평이 더러 있지만 이스 나인만 놓고 보면 충분히 수준급에 속한다고 하니 팬이라면 기대해도 좋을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 팔 편의 경우에는 시간에 쫓겨 제대로 마무리를 짓지 못했는데 구 편은 이월에 딱히 대작도 없고 전보다 손맛도 더 좋아졌다고 하니 기회만 된다면 꼭 엔딩까지 달려보고 싶네요. 이월은 기대작은 없지만 똥손들한테는 고통스러운 게임들이 많네요. 대전 게임인 그랑블루에 이어 리듬 게임인 하츠네 미쿠까지. 암튼 게임은 잘 몰라도 한 번쯤은 들어봤을 이름 하츠네 미쿠. 이 게임은 이천구 년 첫 작품을 시작으로 이후 수많은 작품들을 출시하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인기 리듬 게임인데요. 이번에 출시하는 메가믹스는 십 주년을 기념해 백한 곡의 노래와 함께 그래픽 스타일도 애니 스타일로 변경하여 닌텐도 스위치로 독점 출시합니다. 메가믹스에 등장하는 백한 곡 중 신곡은 열 곡 정도이며 나머지 구십일 곡은 퓨처톤에서 이식했다고 하는데요. 최종 곡수는 이게 전부가 아닐 거란 말도 있지만 일단 준비된 곡은 많은 편이라 오래 가지고 놀기에는 좋아 보이며, 조작법의 경우 기존에 있던 아케이드 모드와 함께 스위치의 조이콘을 활용한 새로운 믹스 모드를 추가하여 초심자도 쉽게 접근할 수가 있어 평소 미쿠에 관심이 있었지만 손이 똥손이라 망설였던 분들에게는 최적의 타이틀이 될 것 같습니다. 게다가 고인물들에게는 조작법에 따라 새로운 느낌으로 플레이할 수 있다는 특징도 있기 때문에 내가 어디까지 고일 수 있는지 그러한 도전을 위한 용도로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뭐 팬이라면 이미 질렀겠지만요. 뭐든지 꿈꾸고 모든 걸 플레이하라. 이 게임의 캐치프레이즈가 말해주듯 드림즈 유니버스는 우리의 상식을 벗어난 작품처럼 보이는데요. 누구든 마음껏 상상력을 발휘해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나만의 게임을 만들 수가 있으며 내 게임을 다른 사람과 공유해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현재 공개된 정보들을 보면 뭔가 획기적이고 독특한 게임이란 건 확실한데 게임을 소개하는 표현들이 너무 추상적인 것뿐이라 정확히 어떤 게임인지 쉽게 분간하기가 어려운데요. 드림즈에선 게임으로서 플레이는 기본이지만 무언가를 만드는 데 더 중점을 두고 있는 게임이라 그런지 얼핏 느낌만 보면 최근 스위치로 나왔던 마리오 메이커 투나 오래된 장수 게임 마인크래프트와 비슷한 모습을 가지고 있어 만약 인기만 끌 수 있다면 생각지도 못한 흥행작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유튜브에 떠도는 영상을 보면 이걸로 다크소울도 만들고 파판세븐 리메이크도 만들고 마리오까지 만든 걸 보면 확실히 미친 게임인 것은 틀림이 없는 것 같네요. 하지만 얼마나 미쳤는지는 나와보면 알 수 있을 것 같고, 반대로 독특하다는 건 그만큼 대중성과는 거리가 멀다는 뜻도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독특한 게임으로서 묻힐지 아니면 굉장한 인기를 끌지 재미와 기대를 떠나 개인적으로 매우 궁금하네요.
이천십구 년 이미 PC로 출시했지만 안타깝게도 한글화가 되지 못해 아는 사람만 아는 일명 총 쏘는 소울라이크 게임 렘넌트 프롬 디 애쉬. 이 게임은 소울라이크를 표방하고 있어 다크소울의 느낌을 여기저기서 받을 수 있는데요. 체력 회복에 필요한 에스트병이나 세이브 포인트인 화토불, 그리고 지름길인 쇼컷 등 많은 부분에서 소울라이크를 떠올리게 합니다. 하지만 기본적인 것만 비슷할 뿐 세부적인 내용에선 상당한 차이를 보이는데, 일단 첫 번째는 무기 제한으로 렘넌트는 총을 무기로 쓰는 대신 총알의 제한이 있어 탄약 관리가 필요하며 생각 없이 낭비하면 낭패를 보게 됩니다. 단 제한은 있어도 총알 수급은 적을 죽이고 얻거나 화토불에서 쉬면 보충되기 때문에 그렇게 빡세진 않습니다. 두 번째는 소울 시리즈엔 없는 미니맵이 있어 길 찾기가 훨씬 편하며, 세 번째는 난이도 조절로 실력에 따라 원하는 난이도를 선택할 수가 있어 소울라이크를 해봤던 사람이든 아니든 무리 없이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게임을 정리하자면 소울라이크를 좋아하는데 뭔가 특색 있는 게임을 없을까 하는 분들에게 제격인 작품이죠. 솔직히 누구에게나 추천할 정도로 명작은 아니지만 소울라이크를 즐겨하는 사람이라면 나쁘지 않을 겁니다. 일월 달에 이어 이월까지 생각보다 할 게 없죠. 그런데 이런 때도 있어야 연속으로 달릴 수 있는 체력도 준비할 수 있는 만큼 이월에는 체력과 함께 지갑 충전 잘하시고 저는 삼월 신작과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